토트넘의 최근 경기 스타일과 손흥민의 원톱 스트라이커 역할이 골을 놓고 있으며 팀은 공격적인 스타일로 변화했습니다. 토트넘은 현재 리그에서 슈팅 개수와 득점 순위에서 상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맨유의 득점 전환율은 낮아서 슈팅을 난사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뉴캐슬은 토날리의 불법 도박 사건으로 인해 우승 경쟁력에 타격을 입었고 토트넘은 다가오는 경기에서 크리스탈 팰리스와의 맞대결에서 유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토트넘을 응원하는 맛이 나는 이유는 손흥민의 원톱 스트라이커 역할과 함께 팀의 공격적인 스타일 변화 때문입니다. 토트넘은 현재 리그에서 슈팅 개수와 득점 순위에서 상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토트넘은 지난 경기에서 삼 대 영 승리를 예측하며 공격적인 스타일로 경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반면에 크리스탈 팰리스는 공격력이 부족하고 호지슨 감독의 실용주의적 접근으로 전반전에서 득점을 하지 못하는 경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뉴캐슬은 토날리의 불법 도박 사건으로 인해 우승 경쟁력에 타격을 입었으며 토트넘과의 다가오는 경기에서 어려움을 겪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토트넘은 상대 전적에서 팰리스를 앞서며 최근 성적도 아주 좋습니다. 팰리스는 공격수 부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어 승리 확률은 토트넘에게 유리한 상황입니다.